페넥 여우의 발바닥, 사막의 작은 마법사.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사막의 작은 마법사, 사랑스러운 생물은 단순히 귀여운 외모로 유명한 것뿐만 아니라 그 발바닥에 숨겨진 놀라운 비밀들 덕분에 극한의 사막 환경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는 이야기를 해볼게요. 털로 덮인 발바닥의 비밀. 페넥 여우의 발바닥은 빽빽한 털로 덮여 있어요. 이 털들은 마치 작은 쿠션처럼 작용하여 뜨거운 사막의 모래로부터 발을 보호해준답니다. 뜨거운 모래에 직접 발이 닿는다면 여러분도 상상해보세요. 얼마나 아프고 불편할까요? 하지만 페넥 여우는 그런 걱정이 없어요. 그 털 덕분에 이들은 편안하게 뛰어다닐 수 있습니다. 이 털은 단순히 발바닥을 보호하는 것 이상의 역할을 해요. 발바닥의 털은 사막의 열로부터 체온을 조절해주는 역할도 한답니다. 이렇게 사막의 뜨거운 열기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주는 발바닥 덕분에 페넥 여우는 더위에 지치지 않고 활발하게 움직일 수 있어요. 사막의 더위를 이겨내는 비결은 바로 이 발바닥에 있답니다. 기능적 이점 일. 열보호. 페넥 여우의 발바닥에 있는 털 덕분에 뜨거운 사막의 열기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줄 수 있어요. 이 털들은 발바닥의 모든 부분을 덮고 있어 열이 직접 전달되지 않아 페넥 여우는 편안하게 사막을 탐험할 수 있답니다. 그래서 이들은 사막의 더위를 피해 시원한 장소로 이동할 필요 없이 언제든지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 있어요. 이. 이동의 용이성. 발바닥의 독특한 구조는 페넥 여우가 모래 사막에서도 쉽게 걸어 다닐 수 있게 해줘요. 마치 사막의 작은 발레리나처럼 우아하게 움직이는 모습을 상상해보세요. 이들은 모래에 빠지지 않고 신나게 탐험할 수 있답니다. 그래서 페넥 여우는 사막에서의 이동이 훨씬 용이해지며 다른 동물들보다 빠르고 민첩하게 움직일 수 있어요. 운동 능력. 그리고 놀라운 사실, 페넥 여우는 서 있는 상태에서 한 번에 육십에서 칠십 센티미터 위로 점프하고 백이십 센티미터 앞쪽으로도 뛰어넘을 수 있어요. 정말 멋지지 않나요? 이 작은 생물은 사막의 장애물을 뛰어넘으며 자유롭게 탐험하는 진정한 사막의 주인공이에요. 이들은 자신만의 방식으로 사막의 경계를 넘나들며 새로운 세계를 발견하는데 주저함이 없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이들은 발바닥 덕분에 훨씬 더 뛰어난 운동 능력을 발휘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페넥 여우가 사막의 모래 언덕을 넘어야 할 때 발바닥의 털이 제공하는 쿠션 효과 덕분에 더욱 높은 점프를 할 수 있답니다.
그래서 이들은 사막의 장애물을 거침없이 넘으며 자신의 영역을 탐험하는 것을 즐깁니다. 사막에서의 생존 전략. 페넥 여우의 발바닥은 단순한 신체 구조가 아니라 생존을 위한 지혜와 자연의 경이로움을 보여주는 상징이에요. 이 생물은 사막의 뜨거운 환경에서도 자신을 지키며 뛰어다닐 수 있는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답니다. 하지만 이들의 삶은 단순히 발바닥 덕분만은 아니에요. 페넥 여우는 밤에 활동하며 사막의 추운 기온을 이용해 사냥을 하기도 하고 뛰어난 청각으로 먹이를 찾아냅니다. 그들의 발바닥 구조는 그들의 생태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해요. 예를 들어 페넥 여우는 그들만의 독특한 방식으로 모래 사막에서 먹이를 찾고 사막의 다양한 환경에 적응하며 살아가고 있답니다. 이들은 자주 굴을 파고 그 안에서 안전하게 지내기도 해요. 사막의 극한 환경에서도 이들은 자신만의 방법으로 생존하며 그들의 발바닥은 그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어요. 페넥 여우의 발바닥은 그들의 매력을 더욱 돋보이게 해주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들은 사막의 뜨거운 환경에서도 편안하게 걸어 다닐 수 있는 비밀을 가지고 있으며 그들의 독특한 발바닥 덕분에 생존을 위한 다양한 전략을 세울 수 있습니다.